오늘은 제가 그 제사 지내는 거에 대해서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 시월 칠일 날 이 제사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주님께 여쭈을 때 좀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내지요. 세상 그 불신자들은 제사를 지냅니다. 그리고 이 한국 땅은 유교 사상이 가득한 그런 땅이기 때문에 명절 때 되면은 특히 뭐 제사를 다 지내지요. 차례라고 하죠. 그 명절 때 차례를 지낸다, 우리가 그런 말을 하지요. 그래서 제사 지내는 거에 대해서 좀 제가 좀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너무 늦게 전해드려서 좀 죄송합니다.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참 많이 계셨는데, 뭐 다른 부분, 뭐 이스라엘과 그 또 하마스 전쟁 그런 부분 또 전하다 보니까 제가 좀 늦었네요. 그리고 제가 어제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땅, 이 전 세계에 어둠의 세력들이 있지요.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의 눈이 다 지금 이스라엘 땅을 또 전쟁에 지금 많이 관심을 우리가 눈을 돌리고 있는데, 이 어둠의 세력들이 지금 많은 일들을 꾸미고 있다는 것이 저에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그런 부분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둠의 세력들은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방향을 눈을 또 그들의 그 주시하는 눈을 그쪽으로 마음을 쏠리게 그렇게 하는 부분이 있지요. 그래서 사람들의 눈을 그쪽으로 돌리게 해서 지금 많은 일들을 지금 이 땅 어둠의 세력으로 그들의 손 안에 넣기 위해서, 그러니까 물질의 세계에서 그들이 그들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들의 각본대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사람들의 눈을 이스라엘 땅으로 돌리게 해서, 이 전쟁으로 돌리게 해서 그들은 뒤에서 어떤 음모와 지금 수작들을 부리고 있다는 그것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도 제가 또 전해드리고, 시월 이십일일 날 주님께서 어떠한 그 모습을 좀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또 다음 시간에 전해드리고, 제사 부분에 대해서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부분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귀신을 떠받드는 자들은 사단의 종이 되고자 자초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는 그런 자들, 특히 제사를 지낸다, 집안에서 제사가 있다 그러면 그 제사에 대해서 막 아주 온 신경을 쓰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죠. 불신자들은 그 제사에 대해서 많이 뭐 조상을 모시는 뭐 제사다 그래서 어 자기 돌아가신 부모님이 오셔서 뭐 그 음식을 어, 드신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모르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있다. 그 집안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있다. 근데 또 그 집안에서 또 제사를 지낸다 그러면은 불신 가족들이 또 제사를 지낸다 그러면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깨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이게 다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깨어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을 떠받드는 자들은 사단의 종이 되고자, 사단의 종이 되고자 자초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의 모습은, 그 제사를 떠받드는 그들의 그 모습은 귀신들이 앞에 가면은 그 귀신의 뒤를 바로 쫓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주님께서 저에게 눈을 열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떠받드는 자들은 귀신의 종이 되고자 그들이 스스로, 그들이 스스로 자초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귀신을 떠받드는 그 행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영적으로 또 주님께서 이제 보여주시는데 큰 마당이 보입니다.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사는 그 마당으로 보여주시면서 마당은 영적으로 행실, 그들의 행함, 뭐 그런 것입니다. 그런 뜻인데 큰 마당에 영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검은 나무가 얼마나 큰지 그 나무가 제사 지내는 그 집안의 그 마당에 큰 검은 나무가 있습니다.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 나무가 있는데 얼마나 나무가 그, 그 하늘까지 치솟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검은 나무가. 그렇다고 해서 검은 나무에 무슨 열매가 달려있다. 그거, 그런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나무고 잎, 잎도 없습니다. 나뭇잎도 없고 그냥 검은 나무, 그냥 죽은 나무로 보이죠. 저 죽은 나무, 아무런 잎이 없는 그런 검은 나무, 가지는 좀 있습니다. 가지가 있고 검은 나무가 그 마당에 그 하늘로, 하늘로 치솟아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까지. 그러니까 그 나무가 그 제사를 지내는, 제사를 지내는 그 집안은 그 조상 대대로 제사를 지냈겠지요. 그래서 그 나무가 하늘까지 치솟아 있는 그런 나무로 보여주신다. 그리고 그 제사를 드리고자 그 떠받드는 자들 있죠. 그 제사를 집안에서 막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막 제사를 막 떠받드는 그런 자들은 그 죄의 무게가 큰, 아주 죄의 무게가 아주, 죄도 질량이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주 질량, 그 무거운 아주 그 겨울 코트, 검은 코트 같은 그런 코트를 입고 있습니다. 죄도 질량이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주 검은 제복 같은 그런 코트, 겨울 코트, 두꺼운 코트 같은 그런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 드렸죠. 그 지옥에 가 있을 때 그 지옥 그 문 앞에서 어 죄가 많은, 그러니까 죄를 많이 지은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은 불신자들, 또 그런 자들은 세상에 그냥 안주하면서 삶을 산 그런 자들은 다 죄의 질량이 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을 모르고 사망한 자들은 그냥 죄 안에서, 죄, 죄 안에서 사망하는 거기 때문에 죄의 질량이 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죄의 질량이 있기 때문에 그냥 사망하면 그 죄의 무게로 지옥으로 그냥 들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어도 늘, 특히 예수님을 믿었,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냥 일반 성도나 집사나 뭐 이런 권사님들 그런 분들은 예수님을 영접을 했다. 살면서 영접을 했다. 뭐 제가 말씀드렸죠. 그 성령 해방죄 아닌 이상은 그래도 이 땅에서 살면서 예수님을 영접을 했고 그 좀 믿으려고 했고 예수님을 좀 따라가려고 했던 그런 자들은 낙원이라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낙원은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낙원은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그 특히 사역자들, 목사, 뭐 주의 종, 사역자, 뭐 목사, 주의 종 이런 자들은 그 자기가 돌봐야 하는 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저 사람은 사명자야. 그러면은 사명자라는 것은 그 사람에게 맡겨진 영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영혼들을 잘 하나님 편으로, 예수님 편으로 잘 이끌어 줘야 되는데, 목사가 세상 목사라 그냥 세상 것을 먹이고 세상 것을 양들에게 먹인 그런 자들은 그 양들이 나중에 뭐 지옥에 떨어졌다, 제대로 예수님 참 하나님을 심령에 채우지 못하고 사망했다. 그러면은 지옥으로 가겠지요. 그래서 그런 자들 그 피값을 그 주의 종 목사한테, 사역자한테 찾는다. 그래서 그 사역자는 그 죄의 질량으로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집사나 뭐 권사님, 뭐 장로님, 정말 특별하게 아주 그 성령 해방죄가 아닌 이상은 예수님을 영접했고 잘 예수님을 따르려고 했다면 그래도 낙원이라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낙원이라도. 그래서 주님께서 주의 종이나 목사나 사역자들한테 하신 말씀은 너희들 그냥 세상 바라보면서 설렁설렁 나의 길을 올 것 같으면 아예 오지 말아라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어설프게 올 것 같으면 아예 오지 말아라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 땅에 그 목사들, 목사들 많이 있죠. 지금도 목사들이 많이 있죠. 주의 종이라고 자칭 주의 종이다, 나, 나 목사다 이렇게 하는 자들이 많이 있지요. 뭐 신학을 졸업했다, 목사다 이렇게 하는 자들 많이 있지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이 땅을 떠난 그런 목사들, 그리고 이 땅에 지금 있는 목사들, 나를 그렇게 진정으로, 나를 진정으로 아는 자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주님께서 이 땅에서 목사 그 주의 종이다, 자칭 주의 종이다, 목사 역할을 한 그런 자들이라도 나를 참 하나님을, 예수님을 모르고 깊게 모르고 간 자들이 많이 있다. 그리고 이 땅에도 많이 그런 자들이 있다. 지금 나를 깊게 모르는 자들이 많이 있다. 우리는 알아야 전할 수 있고 우리가 또 깊게 느끼고 깨닫고 깊게 그 깊은 하나님을 알아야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뭐 신학으로 지식적으로 배워서 전하는 것이 아니고 그 참 하나님을 가슴 깊이 마음 깊이 새기고 알아서 전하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모세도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하셨고 다윗도 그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그런 영적인 사람으로 다 그 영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주님께서 다윗을 훈련시켰다는 거죠. 그리고 요셉도 십삼 년 동안 주님께서 훈련을 하셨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십삼 년 동안. 그리고 아브라함도 이삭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 동안 엄청난 연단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야곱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직접적인 그 다루심이 있었던 자들이 성경에 나오는 선진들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땅에 많은 자들이 나의 영을 받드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성령, 성령님을 받드는 것이 아니고 귀신의 영을 받드는 것에 자초한다는 것은 스스로 죽음으로, 스스로 자기 발로 그냥 스스로 죽음으로 뛰어드는 것과 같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내고 그 집안에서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복을 쌓는 것이 아니고 말하자면 저주를 쌓는 거죠. 불신자들은 모르죠. 아, 그냥 조상을 잘 섬겨야 된다, 제사를 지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지요. 근데 영적으로 열어서 보면은 그 마당에 큰 아주 죽은 나무가 하늘까지 큰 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죽은 나무, 검은 나무가, 저주의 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지혜롭게 깨어서 늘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깨어서 그 대적하는 기도를 해야죠. 그리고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삼 대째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의 가정이다. 그러면은 좋은데 그런 가정이 아니고 뭐 제사를 지내는 그런 가정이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 예수님을 믿고 있다. 그러면 세상 잠에 취해 있지 말고 그들의 그 하는 모든 것에 또 순순히 따라가지 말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서로 막 분열이 돼서 싸워라 이런 뜻이 아니고 그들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모르고 있는 자들이죠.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영적인 그런 걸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그들을 하나님 눈으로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면서 하나님께 그 사람들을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이곳에 이곳에 이 집안에 하나님의 복음이, 복음의 씨가 떨어지게, 심어지게. 그래서 그런 복음의 씨가 심어지고 떨어진다는 것은 그 저주의 나무가 뿌리채 뽑힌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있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 마당에 저주의 나무가 심겨져 있다. 그래서 내가 깨어 있어서 내가 내 안에 복음의 씨, 생명의 씨가 있는 내가 늘 그 사람들을 품고 불쌍히 여기면서 기도하면서 그 대적 기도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성신이 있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가장 힘이 많으신 가장 강력한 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복음의 씨가 떨어지고 하나님 그 성신이 그 집안에 심겨진다면 그 저주의 나무는 뽑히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기까지 그 하나님의 사람이 영적인 싸움을 많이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늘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면서 그 사람들과 분열하고 싸우고 뭐 투쟁하고 시끄럽게 싸우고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면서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저렇게 세상에 그 제사를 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저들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볼 때는 그 사람들, 불신자들도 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십자가를 지고 밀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인내해야 되고 늘 그 상대방이 세상 말을 하고 세상에 그 제사를 지낸다 해도 그 사람들을 늘 품고 기도하고 뭐 가시 같은 밤송이 같은 그런 가시들, 그런 자들이죠. 육적인 고슴도치 같은 그런 가시가 있는 자들, 그런 자들을 품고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람, 깨어있는 사람, 생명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로 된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가게 내가 늘 그들을 눈물로 중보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또 하나님이 상급을 주시죠. 아, 참 애썼다. 너 참 잘했다. 아, 너는 나의 딸이다. 나의 아들이다. 그래, 너는 나의 마음을 아는구나. 잘했다. 칭찬하시죠. 그리고 늘 회개해야죠. 회개의 자리에 있으면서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저들이 잘못한 것도 아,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아, 저들이 모르기 때문에 저러는 것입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노아가 노아 방주를 지을 때 가족들이 노아를 아, 정말 제정신인가 미쳤나 보다 창고에 가뒀다고 말씀드렸죠. 노아는 늘 가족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내 가족 좀 보살펴 주십시오. 내 가족 책임져 주십시오. 저들은 모르기 때문에 저를 창고에 가둔 것입니다. 하나님도 다 아시죠. 그래도 노아는 늘 주님 내 가족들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노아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 귀신을 떠받드는 그런 자리에 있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지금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은혜의 사람이 된 것이지요. 노아도 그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아, 크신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가 은혜로 이렇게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그 뜻을 쫓아서 가는 자가 되었구나. 다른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무슨 말을 할 때 그것을 다 하나님 눈으로 보고 그들의 말을 또 귀담아 들으면서 그들을 또 사랑하고 품고, 나는 늘 가족들의 안위를 챙기는 자였다. 이 말씀을 하셨죠. 따뜻한 그런 자가 돼야 되고 온유한 자, 그런 자가 돼서 그들이 또 어려울 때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이 어려울 때 그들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졌을 때 그들의 손을 잡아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이 정말 생명과 같이 이 땅에서 생명과 같이 여기던 그런 귀신을 섬기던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그들에게 생명의 씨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런 밀알이 되게 그런 참 복음의 씨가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을 믿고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왜 이렇게 어렵지? 왜 이렇게 힘들지? 오히려 더 하나님을 믿지 않은 불신자들, 가족들이, 형제들이 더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살고 있네. 더 잘 사네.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하나님이 다 그렇게 그 가정으로 정말 연단의 시간, 그런 밀알되는 그런 복음의 씨가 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생명의 씨가 되게 하기 위해서 계속 말하자면은 그 아브라함을 이십오 년 동안 이삭을 주기까지 여기까지 이십오 년 동안 연단을 받은 그 세월, 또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가 사십 년 동안 훈련받은 그 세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십삼 년 동안 훈련받은 그 세월, 다윗이 사울에게 한 십 년 넘게 그렇게 쫓겨다녔던 그 세월, 그 세월 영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정말 참 믿음의 사람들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그 사람들을 단련하고 훈련해서 나중에는 정말 그 야곱이 바로한테 바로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줬죠. 그런 영적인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서 막 바쁘게 다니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세상 돌아가는 일들에 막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워할 때 영의 사람들은 저 하늘 위에 그 경지까지 올라가서 이 땅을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는 성령의 사람, 영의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야곱도 훈련하신 것이고 아브라함도 훈련하신 것이고 요셉도 훈련을 하시고 다윗도 그렇게 훈련을 하신 것입니다. 지금 어렵고 힘드신 분들은 아, 그렇구나. 나를 정말 애굽의 총리된 요셉처럼 야곱이 바로 머리 위에 손 얹은 그런 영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나를 이렇게 훈련하시는구나. 그걸 느끼셔야 되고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그 주님의 마음을 받아서 늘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은 승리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사람들은 늘 앞으로 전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에 대해서 제가 지금 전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땅에 많은 자들이 나의 영을 받드는 것이 아니고 귀신의 영을 받드는 것에 자초한다는 것은 스스로 죽음으로 뛰어드는 것과 같다. 그 마당의 검은 나무가 열매가 없었습니다. 저에게 보여주실 때는 열매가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나무가 너무 무시무시했습니다. 생김새가. 아름답다? 그거하고는 전혀 완전히 반대고 그냥 무섭다. 어, 정말 어, 좀 두려움이 임할 정도로 그 나무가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그 나무의 열매는 뭐가 달리겠습니까? 뭐 기쁨은 없고 평안함은 없고 한마디로 저주의 나무입니다. 저에게 보여주실 때는 그 공동묘지로 연상을 해보시면 밤에 아주 깜깜한 밤에 공동묘지를 내가 지나가고 있다. 그러면은 아주 몸이 아주 마음이 오싹하고 아주 진땀이 흐르지요. 얼굴에 진땀이 막 흐르는 그런 상태. 무시무시하고 무서운 상태. 그런 나무입니다. 그 나무 생김새가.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늘 깨어서 기도하셔야 된다. 영적으로 영적 전쟁을 많이 치르셔야 되고 기도하셔야 된다. 깨어서 기도하셔야 된다.
네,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승리하시지요. 모든 곳에서 승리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영적 싸움을 하셔야 된다. 제가 이 부분 중요해서 전해드립니다. 시월 칠일 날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